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할 게임은요, 바로 오랜만에 돌아온 마인크래프트. 근데 오늘 그냥 마인크래프트를 하는 게 아니라 서버에 초대를 받게 됐습니다. 근데 그냥 서버도 아니라 제 팬이 만든 제 서버라고 하더라고요. 플러그인이랑 기타 프로그램 만져서 했다고 하니까 퀄리티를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어. 바로 조각각이거든.
오, 이게 뭐야 이 미친!
<laughs> 좋지 않아?
<laughs> 아, 창피해! 아, 내 얼굴 왜 이렇게 있어? 야, 근데 퀄리티 대박이다. 뭐야?
어, 다 플러그인.
진짜 개신기하다. <laughs> 명령어, 느낌표. 아, 이게 튜토리얼이야?
어.
야, 너 잘 만들었다. 출석 체크부터 해볼까요? 출석 체크.
그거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아, 아, 아.
이거 베타 버전 아니에요? 시즌 1이 아니라?
이거 맨 위에 두 개 빼고 다 되거든?
<laughs> 맨 위에 두 개 빼고 다 된다고? 저는 돈.
<laughs>
어? 아, 이렇게 줄 수 있는 거야? 저희 세드 서버는 일반 야생과 약탈 야생 두 곳이 존재합니다. 이게 당연히 약탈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제는 없어? 예, 저희가 이제 끝이야?
어, 뒤에 아직.
오케이. 그러면은 로비로 가면 되나?
이게 떨어지면 돼.
떨어지면 돼? 오, 오. 뿅. 어?
어?
OP?
소지금 봐봐, 소지금.
아, 소직 27원 뭐야?
저렇게 들어가지.
오, 약탈 야생 한번 들어가 볼게. 아!
아, 이거 그냥 서버 저장하고 껐다 키면 됨.
아, 그럼 오늘은 일반 야생밖에 못하는 거야?
한 30분 뒤에 바로 추가할 수 있어.
그러면은 나 방송 세팅하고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약탈 서버 오픈해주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저 방송 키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마인크래프트 세드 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쿠루빙뽕. <laughs> 오늘 그래서 콘텐츠가 뭐냐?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관리자님.
일단 약탈 야생이라는 걸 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약탈 야생을 좀 할 건데 여기 찰진 게스트가 한 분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잼다치즈님. 저분 어디 가셨어요 또?
저 여기 있는데요?
하요.
하요? 안 들려요?
저 로비로 보내주시면 안 되나, 아저씨?
아, 보내드림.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왜 앉아 계시죠, 혼자?
에?
편해 보인다, 되게.
아!
내려라. 야, 내려와라. <laughs> 건방지게 굴지 마라.
아유, 재밌네.
그러면은 잼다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야, 이씨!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약탈 시작이다!
가자!
가자.
시작이다! 오케이.
어.
지금
저 배고파요. 잠깐만요. 이거 배고픔 상태 원래 이거 맞아요? 잠깐만요. 야, 식량 구해, 식량 구해.
와, 이거 왜 이래?
식량.
와, 아!
식량 구해. 아, 잼다, 나 죽여줘봐. 야.
응, 저리 가.
아, 죽여줘봐. 진짜. 죽어야 돼.
응, 저리 가.
아, 얘한테 죽어야겠다, 그냥.
<laughs> 저리 가, 샘.
일단 죽으면은 부활이 되거든요.
거미 저리 가, 샘.
오케이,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 야, 뭐야, 야, 스폰 서버인데 왜 쳐들어와, 얘네. 에, 서버 관리자님 이거 맞아요?
아, 바로 해드림, 바로 해드림.
부활.
네.
아니, 저 배고픔도 안 차는데요. 이거 맞아요?
이거 안 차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예, 뭐, 예, 알아서 거기 가시죠.
아니, 너무 하드코어 하잖아, 맵이.
<laughs>
일단 식량을 구해야 돼요. 아예 식량부터 구하기 전에 나무부터 빠르게 캐고.
아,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닌데? 어? 야, 토끼 눈이 빨개.
그 때리면은 그거 할걸요? 걔가 때릴걸요?
안 때리는데? 야, 토끼 눈이 빨개서 깜짝 놀랐네.
아 이게
그래서 오늘 마크 목표는
저기
그냥
뭔가요, 마린이 소매님?
저건
배틀그라운드
마인크래프트 원래 목표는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잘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죽는 거.
잘하는 게 있어요?
잼다 개 때리기. 아니, 그 용잡기.
새드님 100 세드
뭔 소리예요, 뭔 소리. 아니, 협동하자, 우리.
어.
우리 좀 만나자.
아유 안 만나고 싶어요.
<laughs> 아니, 협동 좀 하자.
아유.
협동 서버잖아, 이거.
협동 서버 맞지?
로키님, 이거 협동 서버 아니에요?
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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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그죠?
이게 왜 협동 서버야?
그죠? 협동 서버예요, 협동 서버.
난 그런 서버 몰라요.
시청자 들어왔다. 시청자 들어왔다.
저 조로임.
아!
<laughs>
<laughs> 야, 이글루다. 야, 잠깐만, 이글루.
고정 좀.
내가 봤을 땐 이 서버 나중에
오케이.
어우 씨 뒤질 뻔했다.
섭된다.
PVP라니요. 무슨 그런 끔찍한 소리 하세요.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숨겨진 이거 있잖아.
북극곰은 고기 안 나오지?
북극곰? 어, 고기 나와. 쳐봐.
아이 거짓말이야.
아니, 나와, 쳐봐.
아이 나 쳐봤어 옛날에 사실.
<laughs>
그질락 끄려고.
이게 그 이글루에 대한 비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황금사과 먹이면 일반 사람 되거든요. 이거 나약한 포션 던지면 사람 됐나? 기억이 안 나네.
나약한 포션 던지고 황금사과 먹이면은.
이게 너 잘한다.
그리고 그거 시간 좀 5분 정도 지나면 사람 되더라.
이렇게 부들부들부들부들 하면서 사람 됩니다, 갑자기.
어서와요 해피뮤직.
여러분 공격 안 하지 않나?
그 같이 할 거야?
와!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아니, 급발진하네, 저 자식이. 살려줬더니 인생 하직할 뻔.
음.
야, 드디어, 야. 드디어 이 지형에서 벗어났다.
응.
이거 여러분들 치면 벌 나와요? 와, 잠깐만!
나와. 근데 그거 늦었네 이미.
잠깐만! 아! 나 독감이야! 아, 독! 아! 존나 째껴, 존나 째껴.
아 나 실수로 화로를 놓고 왔네? 나 바본가 봐.
아, 잠만!
나이스.
님들, 우리.
야! 하지 마세요 아저씨!
<laughs> 어디 계세요, 그래서?
안 알려줄 거예요 아저씨.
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아! 뒤져! 뒤져, 임마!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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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때려? 갑자기 날 때려, 이 자식.
아이 더 때려. 오빠 더 때려. 오빠 더 때려.
일로와, 너 일로와.
<laughs> 어 아침 된다.
뒤졌다, 내. <laughs> 어!
<laughs>
마샤! 그렇지! 나도 뒤지고, 응?
떠밀어.
<laughs> 잠깐만, 다이아 먼저 10개 캐서 10개를 먼저 캐라고요?
아, 제한 시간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폰에 있는 상자에다 먼저 보내는 사람 5만 원.
다이아는 개뿔, 배고픔도 제대로 못 먹나. <laughs> 그러게, 초반에 시간을 좀 맡겼다가 그렇게 했어야지. 나같이 착한 사람 잡으러 오면 돼, 안 돼?
물음표?
<clears throat> 여기 뭐 있다. Ruined portal 맞나? Ruins portal?
루이스?
Ruins <laughs> 모바일배그 아니에요 이거.
<laughs>
오케이, 여기 가면은 흑요석 주거든요. 오! 야, 철 있어야 되죠. 아씨, ruined portal 이런 것도 나오는구나. 대박 대박 대박. 나이스. 그러면은 여기서
와, 미쳤다 여기.
너 혼자 뭐 맛있는 거 먹냐?
어떻게 알았지?
뭐 같이 나눠 먹자.
아니 저리 가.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아, 같이 나눠 먹자.
사양할게. 아, 괜찮아. 사양할 것 같아.
아, 뭔데.
사양할게 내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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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도 잘 먹어. 나도 잘 먹어.
아, 아니, 아니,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잼다 보면 잼다한테 얼굴에다 던져야겠다.
아, 칵테.
잠깐만. 아유, 진짜 몹이 없어.
몹이 없다고요?
아니, 토끼밖에 없어.
안 됩니다.
토끼밖에. 이 토깽이 잡아가지고 배가.
아 여기 아 저기 아저씨 이거 동물 말하는 거예요 혹시?
예. 네.
눈지영이는 거 없지 않을까요 당연히?
여기 어떻게 벗어나야 되는데요?
다리요.
걸어서요.
끝도 없어요.
끝 있네요 바로 앞에.
와, 진짜 맵 누가 만들었냐 진짜. 와, 로키야 너무 칭찬해.
그쵸? 네.
오, 오케이. 드디어 우리 매 친구들이 나왔구만.
서버.
피가 아니야. 아.
아, 잠깐만, 식중독 걸렸어. 아, 운 X네 없네 진짜.
<laughs>
웃지마, 못생겼으니까.
좀 안 보이잖아.
너 웃는 것만 봐도 보여. 어!
닭 소리 들리는데?
<laughs> 나야, 나.
응?
<laughs> 내가 방금 했더니 닭소리 난데. 내 웃기네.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닭 소리 난 게 진짜 닭이 있어서 닭 소리 난 거야.
응? 알아.
여기 닭이 3마리가 있는데?
아, 알았어. 어? 들어오나?
됐다.
에휴, 겨울날.
잉? 아, 야, 이 자식 왜 안 들어가? 야, 보트 타! 그래, 깜짝 놀랐네.
떨어져.
아! 아, 진짜! 아야! 아! 떼댄, 뗀, 떼댄, 뗀, 뗀, 뗀. 저 로빈데 식량 나눠줄 천사 구함.
없음.
잼다야, 나 좀 도와줄 생각 없니?
없어.
아, 그러면은 와서 좀 도와주실 시청자 있나요? 어? 온대. 조로 온대. Hi, hi. 본인은? 오, 저기 맛있어. 맛있는 거 들고 있던데? 야, 너 엑스레이 있었지? 이 자식아! 어? 이거 엑스레이 같은데?
쓰레기 막아놨는데요.
그래? 야, 다이아를 벌써 10개를 캐서 해. 뭐야? 아니, 미친놈들. 야, 너네 그 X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요. 야, 근데 여기 템을 못 넣는데요, 로키님?
약탈로 다시 와봐요 약탈.
어, 야, 이제 뭐야?
우리 거
야미.
예, 돈 들어갔나요?
어, 개꿀. 이분님, 제가 이거 다 받기 좀 그래서 이거 드릴게요. 야, 여기 얘가 온다. 야, 잠깐만. 야, 이분님 일로 와요. 이분님 일로 와. 이분님! 애들이 훔쳐먹어.
된다. 이제.
이분님 빨리 와요. 그렇지.
뭔 소리야 이거?
우와, 다른 사람이 먹었어. <laughs> 야, 저러가 다 훔쳤다, 너 거.
오, 뭐야 이거. 오, 야, 5만원이면 존나 크네. 말도 안 되는 큰 돈이었네.
이제 물가 맞춰야지.
그래? 물가 오르기 전에 빨리 다 사야 되겠다. 아.
대결 뛸 거예요.
와.
<laughs> 이게 바로 재력. 저랑 맞짱 뜰 사람 구함. 아.
누구세요? 걔는 어떻게 봐?
<laughs> 이거 존나 맛있네. <laughs>
세드님 게임이 너무 재미없어졌어요.
그니까 이거 정정당당하게 제로부터 시작할까요?
아이템 다 없어요?
예, 제로부터 시작하시죠. 저거 흉조조 좀 없애주세요, 저거.
했어요.
오케이, 나이스. 우리 다들 뭐 여기서 모여봐요. 야생 경력 3년이요? 붙어있어야겠다. <laughs> 아이씨, 나, 아이씨, 그만해, 그만! 아, 그만해! 놈들아!
우리 관리자 등록 넣어져 있으니까 태영언니로. 나 때리면 루키. 저 때리면 루키.
오바야!